아, 이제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아니, 문형배가 재판장이 들어올 때 회심의 미소를 짓더라고요. 그때 기분이 좀 싸했거든요. 그래 돌아버리겠더라고. 파면을 시키더라고요. 이거는요, 국민의 신뢰도 무너졌지만 대한민국의 정의와 자유민주주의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대한민국 어버이연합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대한민국 어버이연합은 2006년도부터 종북 세력들과 싸웠던 단체입니다. 저는 이제 이석기 때 튀어나갔고요. 이 땅에 아무리 그래도 빨갱이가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제가 튀어나갔는데요. 그때부터 어버이연합은 종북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킬 것이다 라고 누누이 외치고 종북 세력들과 매일매일 나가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싸워도 보수단체들, 조직도 없는 보수단체들 한두 명 있고 대부분 1인 1대표들 자기네가 질투해가지고 어버이연합 사무총장이 지원금 받아갖고 다 잊혀먹었네, 집이 몇 채 해먹었을 거네, 이런 개굴 하나 까고 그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어버이연합이 잘났다고 아니라 단합 좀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단합 좀. 예? 지금 사이비 목사가 애국을 빙자해서 대한민국 영혼들 다 깎아먹고 있고, 목회자들도 지금 기회는 요때다. 기회주의자들, 예? 나 목사인데요. 국회의원들이랑 사진 찍고 선거판 돌아다니면서 나 목사인데요. 어쩌라고. 목사는 복음 전해야 되는 게 목사라고요. 예? 하나님이 정치하라고 목사 만들어준 거 아니고 사명감 갖고 목회자의 길을 걸었으면 올바른 복음 전하는 게 목사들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한 인간들 있죠. 그게 누굽니까? 국민의힘 지도부들 아닙니까? 에? 배신자 한동훈이랑 내통했다는 권영세 비대위원장. 알고 보니까 이게 한동훈이랑 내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여러분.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행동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법조인 카르텔 오늘 내일 뭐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예? 아주 오래전부터 곪아 터져 있었던 거예요. 예? 썩을 대로 썩을 때가 법조계입니다, 여러분. 제가 자랑이 아니라서 얘기를 안 하려고 하다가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어렸을 때 좀 사고도 치고 좀 그랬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돈 있고 권력 있으면요, 그냥 마무 돼요. 사고 쳐도 그냥. 예? 권력 있는 사람들이 사고 치면 무죄 내지는 형 10년 받을 걸 2년 3년만 받고 나오고요. 예.
그리고 정치보복 아주 심하죠. 왜? 소위 말하는 엘리트들이 지네들이 지구는 못 살거든. 왜? 어렸을 때 그렇게 살았거든. 응? 걔네들 공부 잘하니까 맨날 선생한테 칭찬받고 밖에서도 안팎으로 다 칭찬받으니까 틀려도 네 말이 맞아 맞아 오냐 오냐 이렇게 컸거든. 그러니까 남한테 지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아직도 대한민국이 양반 사상이 아직도 안 없어져 가지고 이놈의 엘리트주의들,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 잘못된 인식과 의식이 이 대한민국을 좀먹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이 기도로 세운 나라거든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도로 세워서 잘 먹고 잘 살게 했더니 이제는 교회가 올바른 복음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인기에 몰입해서 듣기 좋은 말만 하고 복음은 다 자기 주머니에 다 집어넣어 놓고, 공부 잘하면 복이다. 좋은 대학 가면 복이다. 돈 많이 벌면 복이다. 예수 믿으면 좋은 직장 간다. 예수 믿으면 돈 번다. 이런 거짓말 하는 복음, 여러분, 예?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리고요, 뽕 맞은 분들이 있는데 이 뽕이 뭐냐면 마약 뽕이 아니고 관종들이 있어요. 관종들. 여러분들 관종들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단합이 안 되는 이유가요, 이 관종들이 문제야. 자기를 객관화시키지 않고 무조건 자기 인기만 끌라고 없는 말 있는 말 그냥 희망사항 희망고문 알지도 못하면서 그 현실 그 속에 들어가 보지도 않고 있으면서 자기네들이 맞다고 희망고문하고, 에? 뭐 하는 짓이냐고요. 이제는요 여러분, 우리가 단합해서 싸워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이제 행동해야 될 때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무너져가는 이유는 체계적인 조직이 없어서 그래요. 예전에 대한민국 어버이연합이 체계적으로 300-400명씩 움직이면서 종북 세력들과 싸웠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종북 세력들은 어버이연합을 죽이려고 했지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어버이연합이 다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지금 많이 돌아가셔서 몇 분 안 계시지만 그래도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대한민국 어버이연합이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내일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11시부터 집회를 시작합니다. 4월 7일 월요일 11시부터 집회를 시작하는데요. 다른 건 아니고요. 뭐 때문에 그러느냐? 권영세, 한동훈이 출당시켜야 되고요. 국민의힘 의원이면서 대통령을 지키지 않고 탄핵에 찬성했던 그런 인간들 출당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황당한 거는요, 국민의힘 당이에요. 사무처 직원들이 노조가 있다는 겁니다. 예? 이러니 무슨 밖에 현장에 있는 민심을 들었겠냐고요. 지네들끼리 똘똘 뭉쳐서 이거 대통령 팔아먹은 거예요, 여러분들. 예? 국민의힘 당 안에 노조가 있으니 당원들을 우습게 알고 국민들을 우습게 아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당 지금 필요 있습니까? 쇄신을 하든 다 날려 먹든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요, 이 광파리들, 여러분들 일을 할 줄 아는 거하고 잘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냥 일 조금 해놓고 내가 엄청나게 큰 업적을 세운 것처럼 광파리 하는 인간들, 그놈의 구태정치들 그렇게 없애달라고 없애달라고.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인으로 있을 때 새누리당 때 어버이연합이 직접 찾아가서 그런 구태정치 없애달라고 그렇게 외쳤지 않습니까? 아직도 줄만 설라 그러고 자기 출세길만 생각하고 국민들은 안중에 없고 국가는 안중에 없고 그런 인간들 국민의힘에서 없어져야죠. 그게 무슨 보수공당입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제는 여러분 우리가 단합해서 저 종북 세력들을 이겨야 됩니다. 그러려면 일단 국민의힘 당부터 쇄신시키고 우리가 어떤 전술 전략으로 해서 민주당이 정권을 못 가져가게, 이재명이 대통령이 안 되게 이런 작전을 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실망은 일단 접어두시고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우리가 싸워서 이 대한민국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내일 뵙겠습니다.